안녕하세요, 지박사입니다. 이번 소개할 직업은 뭘까요? 게이볼그 펀치.
깨어난다. 다시 한번. 헤이. 생명, 무상. 신검, 결.
이번 소개할 직업은 바로 웨펀 마스터입니다. 자신이 처한 상황을 무시하고 오로지 검술에 몰두하여 극에 달한 자들을 웨펀 마스터라고 불리는데요. 주인공 웨펀 마스터는 뒤틀린 귀수의 떨림을 레귤레이터로 최대한 억제하여 귀수를 거부하고 오로지 무기 수련에 피나는 노력으로 무기들을 자유롭게 다루는 경지에 도달한 귀검사입니다. 그렇게 수많은 수련과 전투로 검술의 경지에 도달한 검신이 되며 이후 최강이자 최초의 웨펀 마스터인 솔도로스와의 대련에 패배하지만 순수한 검사의 길을 걷기로 했던 초심으로부터 깨달음을 얻어 무형의 검을 자유자재로 다루는 새로운 검술의 경지에 오르게 된다고 하네요. 역시 노력은 절대 자신을 배신하지 않는다는 교훈이었습니다.
웨펀 마스터는 딜러로 공격 타입은 물리 공격, 형식은 퍼센트 데미지 그리고 방어구는 경감 mastery입니다. 무기는 광검을 포함한 모든 종류의 무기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보통 가장 빠르고 쿨타임 회전력도 빠른 광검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직업 특징으로 무기별 부가 효과와 고유의 류심, 고유의 리기 검술을 가지고 있으며 패시브인 신기의 손놀림에 의한 빠른 무기 교체 쿨타임과 교체 시 일정 시간 동안 빨라지는 버프가 있습니다. 또한 웨펀 마스터는 상당히 높은 물리 크리티컬 보정을 가지고 있어 별다른 크리티컬 투자 없이도 최대 크리티컬을 찍기 쉬운 직업이네요. 웨펀 마스터는 유심 시리즈 스킬들을 통한 기본기들의 딜링은 좋지만 구닥다리 같은 구조와 좁은 범위 그리고 속 터지는 channeling으로 애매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무큐기들은 넓은 범위와 높은 다단 히트수를 보여주지만 몇몇 무큐기 스킬이 애매한 판정을 가지고 있다 보니 어느 정도 개선이나 리뉴얼이 시급해 보이네요. 그래도 빠른 쿨타임으로 인한 빠른 스킬 회전력으로 쉴 새 없이 몰아치는 시원시원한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점이 있네요. 스킬 회전력이 빠른 편이지만 데미지가 저조하여 아쉽습니다. 방어력은 평범하지만 괴상한 스킬 구조와 딜링 도중 쓰기 애매한 무적기로 위험한 상황이 자주 나타납니다. 광검의 빠른 속도 및 신기의 손놀림의 속도 버프로 나름 빠른 속도를 보여줍니다. 홀딩 스킬의 성능이 애매하지만 감전 상태 이상 스킬과 다단 히트로 평범한 무력과 게이지 감소를 보여줍니다. 초창기 직업으로 노후화된 스킬들이 많이 거슬리지만 나름 특유의 손맛이 있는 편이며 시원시원한 플레이로 아직 많은 유저들이 좋아하는 직업이지 않나 싶네요. 하지만 개선해야 할 점이 너무 많아 보입니다.
신경, 결.
그래서 직업 총점은 육십오 점. 근본 직업으로 나름 과거의 향기가 물씬 풍기고 앞으로 개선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웨펀 코인에 한번 투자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미 존버 중이시라고요? 이런. 그럼 이것으로 마치며 다음에 또 봐요. 안녕.